네, 안녕하십니까. 영도한의원의 최유행원장입니다. 다빈도 질환이죠. 우리 길을 가다가 발을 삐끗하는 거죠. 그렇죠? 발을 삐끗하면 우리 침 맞으러 가야 된다. 뭐 보통 이렇게 이제 말씀을 많이 하시고 한의원에 많이 오시는데, 근데 이제 이 발을 삐었을 때에 이제 그런 경중, 막 체중이 실려서 정말 발을 심하게 삔 경우가 있고, 그냥 또 발목만 살짝 삐는 경우도 있고요. 근데 이제 심하게 삐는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술 먹고 뭐 이렇게 좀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 계단을 내려가다가 뭐 헛디뎌서 삐는 경우, 그리고 체중이 정말 많이 실려서 삐는 경우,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후자, 뭐 살짝 삔 경우는 뭐 굉장히 치료가 잘 되죠. 잘 되는데, 전자, 체중이 실리면서 그냥 심하게 삔 경우입니다. 애매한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심하게 삐었을 때 간혹 살짝 골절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. 뼈가 살짝 떨어지거나 금이 가거나 그런 경우들이 간혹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치료를 할 때 부항도 하고 사혈도 하고 뭐 침도 놓고 전기자극도 주고 또 뭐 어혈 풀어지는 또 약도 쓰기도 하는데, 진단이 일단 가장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제 너무 이제 심하게 삔 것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엑스레이 촬영을 좀 해보는 게 좀 좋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 골절이 됐을 때 약간 그 팁이 뭐냐면, 어떤 아무런 도움이 없이 네 발자국 이상 골절이 됐을 때는 걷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는 아, 이게 골절이 될 가능성이 많다. 그래서 엑스레이나 뭐 필요하면 심하게 삔 경우는 뭐 또 CT를 찍는 경우도 있는데, 일단 엑스레이를 찍어서 진단을 좀 해 보시는 게 좋고, 심하게 삐었지만 아, 엑스레이 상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다. 이제 그러면 아, 양방에서는 요럴 때 이제 그럴 때 이제 골절이 아닌 경우는 그런 경우는 이제 적극적으로 또 한방 치료를 합니다. 심하게 삐었건 또 살짝 삐었건. 근데 이제 양방에서는 이런 경우에 절대 안정이라고 그래서 이제 캐스트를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거의 이제 반기부스를 하는 거죠. 반기부스를 뭐 한 2, 3주 정도 발 쓰지 마라. 반기부스만 한 상태로 2, 3주, 3, 4주를 보내는 거는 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반기부스를 하고서 제가 봐서는 침 치료를 같이 병행했을 때 그 효과가 굉장히 좀 빠릅니다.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있냐면 한 3주, 4주 지났는데 반기부스 열심히 해서 발목을 안정시켜 놓은 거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걸 풀었을 때 그 통증이라든지 그런 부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생각만큼 빨리 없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 한의사인 제가 볼 때는 부러진 경우가 아니라면, 발목에 뭐 금이 간 경우가 아니라면 제가 봐서는 심하게 삔 경우나 또 살짝 삔 경우나 전부 한방 치료를 하시면 굉장히 효과가 있다. 물론 이제 그 부러지지 않았어도 근육이 뭐 살짝 인대가 살짝 틀어지거나 뭐 반쯤 틀어지거나 또 완전히 또 뭐 이렇게 끊어진 경우도 있는데, 완전히 끊어져서 뭐 인대가 다 끊어져서 이제 뭐 수술을 해야 될 상황이다. 그러면 어쩔 수는 없겠지만 침 치료를 병행하시면 굉장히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일단 부러지지 않은 경우, 그럴 때는 한방의 침 치료를 먼저 생각하시는 게 굉장히 좋겠다.